고속도로에서 차량 마흔 대가 연쇄 추돌하는 등 어제 하루 눈길 교통사고가 잇따랐습니다. 삼월 중순에 쏟아진 때아닌 폭설 때문인데요. 천홍희 기자의 보도입니다.
눈길을 달리던 고속버스가 갑자기 중심을 잃고 미끄러집니다. 앞부분이 심하게 훼손된 트럭 옆에는 또 다른 트럭이 끼인 채 오도 가도 못합니다. 사람들이 대피하는 와중에도 화물차 한 대가 또 부딪힙니다. 남해고속도로 순천에서 목포 방면 초암산 터널 인근에서 화물차와 승용차 등 차량 마흔 대가 잇따라 부딪혔습니다.
어머, 누구 많이 다쳤나 봐. 많이 다쳤나 봐.
이 사고로 칠십 대 여성 한 명이 크게 다치는 등 열한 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. 앞서가던 고속버스가 가드레일을 들이받은 뒤 뒤따라오던 차량들도 눈길의 속도를 줄이지 못해 사고가 난 것으로 추정됩니다.
그때 당시에 눈이 상당히 많이 났습니다. 이게 미끄럼 사고죠.
강원 원주에서 충북 충주로 넘어가는 한 국도. 함박눈이 내리는 도로에 차량들이 줄지어 서 있고 경찰이 차로를 통제합니다. 충북 충주 소태재 터널 인근 내리막길에서 차량 아홉 대가 연쇄 추돌한 겁니다.
브레이크를 밟으니까 어, 차가 전혀 제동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상당히 많이 한 백 미터 가까이 떨어졌던 것 같은데도.
이 사고로 운전자 한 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고 도로가 정체된 가운데 또 다른 추돌 사고도 발생했습니다. 호남고속도로 대덕분기점 인근에서도 눈길에 미끄러진 차량 열네 대가 부딪혀 두 명이 다치는 등 크고 작은 사고가 잇따랐습니다. 삼월 중순에 쏟아진 때아닌 폭설에 강원 고성에선 학교 네 곳이 휴업하고 다른 학교 열세 곳은 등교 시간을 늦추거나 하교를 앞당겼습니다. 경남에서도 초교 한 곳이 휴업하고 다른 두 초교는 등교 시간을 늦췄습니다. MBC 뉴스 천홍희입니다.